자, 삼십구 번 볼게요. waste. waste는 쓰레기, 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폐기, 폐기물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거야. 폐기라는 것이 뭔가 버린다라는 것은 has historically been 그래서 요거 구조 보시면요. has been이니까 현재 완료지. 근데 다시 뭐가 왔어? 수동이 걸린 거야. 그래서 현재 완료에 수동까지 걸렸구나. 근데 우리 왜 이거 보면 as까지 보셔야 돼요? 이거 C A as B지. A가 B로 여겨졌다. 그러니까 폐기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여겨져 왔다. 이렇게 해석하셔야죠. as 뭐로서 여겨져 왔냐면 necessary driver, driver는 원인이야. cause야, co, cause. 유도한다라는 것을 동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말이 어렵죠? cause예요. 원인이야. 필수적인 원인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렇게 유발하는 이유를 얘기하는 거야. 경제의. 무슨 얘기죠? 경제를 일으키는 것에 폐기라는 것은 뭐가 된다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거. 폐기 때문에 역, 뭐 경제가 돌아가. 약간 요렇게 여겨졌다는 거야. 설명을 볼게요. 이게 주제이긴 합니다. Sales, 판매량이라는 것은 are tied to 뭐뭐와 연결되다, 뭐뭐와 결부되다. The amount는 뭐야? 양이지. 어떤 상품의 양. 근데 무슨 상품이야? 공급되어지는. 그러니까 공급량을 얘기하는 거야. 제품의 공급량과 거- 여- 결부가 됩니다. 아니, 아무래도 인기가 많으면 많이 팔고 판매량이 늘어나면 공급량이 늘어나고 뭐 약간 이런 구조가 되는 거잖아. 쉼표 찍고 which, 근데 그게요, 이렇게 된 거지. Which is directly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is 뭐가 됐어? depend on 이랬어. 그럼 뭐야? 뭐뭐에 의존되어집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근데 이게 뒤에 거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The demand for that product, 그 제품 수요량을 얘기하는 거지. demand는 그 제품의 수요량에 의해 어, 의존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폐기라는 게 뭐 경제의 동인이야. 이렇게 일단 여기 나온 대로 설명을 써볼게. 자, 이렇게 됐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자, 판매라는 것이 우리가 뭔가 제품을 판매, 이 판매량이라는 것은 결국에 뭐가 되냐면 제품의 공급량, 공급량과 상관이 있고, 자, 이거는 그러면 이 공급량이라는 거 있잖아. 지금 이 공급량이라는 것은 또 뭐랑 관계가 되어져 있냐면, 아니, 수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수요량, 이 제품에 에, 필요한 수요량에 의해서 공급이 결정된다.
그리고 그거에 의해서 또 판매량이 연결이 되어져 있다. 이런 거죠. 그죠? 자, 그러면서 뭐냐면 삼 번에서 therefore 우리가 앞에 말했던 요걸 정리해 줄 거야. 따라서 if 만약에 you design 네가 지금 설계를 하고 있어, 어떤 제품을 to 뭐 하도록 설계를 했냐면 to eventually 결국에는 to be wasted예요. 그러면 요거는 to부정사인데 to부정사의 뭐야? 수동태인 거지. 근데 이거는 뭐라고 했지? 분리부정사예요. Eventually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렇게 폐기되도록 그 제품을 설계를 한다면 you can ensure 너는 보장할 수 있어요. that 이하를 the demand for more products 더 많은 제품에 대한 수요량이 will be sustained 뭐가 된다? 지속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어, 보장할 수 있습니다. 아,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적어 봅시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네가 제품이 내가 지금 설계하는 이 제품이 언젠가는 폐기될 거야. 이게 폐기가 될 거야? 라고 한다면 뭐가 된다라는 거야. 어, 이렇게 되면 수요량이 어떻게 된다? 지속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생각해봐. 제, 그렇지. 제품이 영원하면 필요가 생겨요? 안 생기지. 그치. 그러니까 뭔가 약간 경제 원, 그러니까 이제 다 연결되잖아. 폐기가 있기 때문에 경제가 돌아간다는 거야. 그죠? 동인이라는 걸 얘를 원인이 된다라는 거야. 어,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원인이에요. 자, 왜 판매가 되려면 애초에 공급량이 있어야 돼. 들어와야 돼. 근데 그 물건이 네가 물건을 팔아 만약에. 근데 너가 파는 물건이 뭔가 디자인이 했는데 이것들이 공급량이 아니 수요가 없는데 막, 막 그냥 찍어내? 그럴 수가 없잖아. 막 찍어내면 어떡해? 어, 그렇게 되면 물건만 쌓일 거 아니에요. 재고만 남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이게 수요량이 좀 있어야지 공급량이 늘어나겠죠. 그죠? 안 그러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렇게 되려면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폐기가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게 어떻게 돼? 폐기가 있어야지만 수요량이 늘어날 거 아니야. 물건이 없으니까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건 중요한 얘기죠. 폐기가 있- 를 내가 이 물건이 언젠가는 망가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음. 영원히 오래 갑니다. 영구적으로. 근데 뭐 제품들 보면 영구적으로 사용합니다. 이제 반영구 이런 표현을 쓰잖아. 그 완전히 영구적이면 제품 안 팔겠다는 거야? 그럴 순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언젠가 망가져요. 쓰실 만큼 쓰시고 또 이거 바뀔 때 되면 우리 거 써주세요가 된다라는 거지. 그죠? 이렇게 해야지만 어, 뭔가 그 다음에 폐기가 불가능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불가능하면 영원히 못 팔게?
자, 그래서 뭐냐면 많은 전략들이 have been 현재 완료의 수동이죠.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러다 보니까 incorporate, 그래서 into가 있어야 돼요. 원래 incorporate A into B, A를 B로 포함시키다인데 포함되어져 왔습니다. into 뭐로 포함되어졌냐면 제품들 제품의 디자인 설계와 and use 사용에 포함되어져 왔어요. To 뭐 하려고? To ensure 확실하게 해주려고. 뭐를요? Waste 폐기가 is inevitable 불가피하게 만들기 위해서. 얘는 inevitable 체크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또 무슨 얘기야? 많은 전략들이 포함되어져 왔대. 그러니까 제품 설계를 하거나 제품을 사용할 때 어떤 전략을 쓴다는 거야? 망가지게 만든다는 거야. 애초에. 망가지게 만들었대. 그 이유가 뭐야? 아니, 폐기가 불가피해야지만 생산이 늘어날 거니까. Such as 그거 예시를 들어줍니다. 그 예시가 뭐냐면 planned 계획적인 obsolescence 뭐 늙었다고요. 노후화. 그 다음에 뭐가 돼? limited 제한된 접근. to 뭐에 대한 제한된 접근이냐면 tools for repairs 수리 and 그리고 use 사용인데 자, 뭘 사용하냐면 of cheap material 그래서 저렴한 자재를 사용한대. 자, 그러니까 어 다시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폐기가 유발되도록 언제부터, 아이고, 전략을 이용한다는 거야. 그 전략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 때가 되면 망가지게 만들어. 그 엄마들이 집에서 쓰는 락앤락 같은 거 있잖아. 걔네도 되게 짱짱하고 오래 갈 것 같지만 언제 계속 쓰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낡는단 말이야. 어, 엄마가 바꿔야겠다. 아, 이거 망가졌네. 자, 이렇게 노후화가 돼버린다는 거야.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계획된 제한된 접근이라고 했잖아. 제한된 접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수리가 안 되게. 이거 어디서 봐요? 휴대폰. 그 다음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어 이거 뭐 뭐 충전을 못 하겠는데? 뭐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 업데이트가 안 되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저렴한 자재를 사용해. 야, 이 자재가 너무 좋으면 어때요? 계속 새 것 같아. 그러면 뭐 이게 옷 같은 거 보풀이 일어. 나 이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더 이상 못 입어. 너무 그지 같거든. 모양은 예쁘지만 아, 안 되겠다. 버려야겠지. 너무 싸구려 사니까. 그죠? 자, 이렇게 돼버린다. 일부러 그런 자재를 이용한다라는 거야. All these strategies, 자, 이 모든 전략들이 ensure 보장해 줍니다. That 이하를. The consumer, 소비자가 will have a limited access, 제한된 접근을 하게 될 거야. The products 그 제품을. 근데 그 제품이 어떤 제품이야? In use 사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뭐 제한된 접근을 하게 될 것이고 and 그래서 소비자는 이게 첫 번째, 이 두 번째네요. Will eventually 결국에는 require 필요하게 될 것이다. A replacement 교체가.
사실 휴대폰 어때? 아이 뭐 사실 망가지지도 않고 천년만년 쓸 수 있지. 근데 어느 순간 되면 겉에 이상하게 휴대폰은 어떤 특정 부분들이 약하게 만들어져 있죠. 그러니까 어디 특정 부분만 계속 망가지는 거야. 이럴 땐 폴더폰은 가운데 부분이 금이 간다든가 뭐 아이폰은 떨어뜨리면 액정이 박살 난다든가 거기는 약하게 만든 거야. 모든 거 다 튼튼하게 만들었는데 아니 무슨 겉에가 티타늄이래. 티타늄이면 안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다른 데가 약한데 어떡해, 자재가. 그러니까 이게 망가지고 또 어때요? 휴대폰 업데이트 안 해주지. 되다 보면 안 되지. 그리고 뭐 충전하는 게 달라져. 아 뭐 이것도 못 써. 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막 일, 이 년 주기로 막 바꾸는 거지. 방법이 없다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서 those who 그랬어. 어떠한 사람들인데 무슨 사람들이면 support 그래서 지지를 했었어. The idea 어떤 생각. 자, idea 뒤에 that이니까 얘는 뭐겠니? 동격의 접속사겠네요. 자, 뭐뭐라는 생각을 지지했었던 사람들이에요. 어떤 생각일까? 폐기라는 것이 is necessary 필수적이다. to 뭐뭐 하는데 이런 거야. drive 촉진하다 이런 거죠. facilitate라든가 promote 같은 거예요. 촉진하는데 demand 그래서 수요를 촉진하는데 필수적이야 라는 그러한 생각이 동의했었던 사람들 이렇게 됐지. 이러한 사람들이 failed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To realize 깨닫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fail to 동사원이 뭐뭐를 못했다는 거야. 깨닫지 못했다는 거야. 자, 뭐를 깨닫지 못했냐? 목적어절 접속사 that이죠? 자, prioritize 그 뭐야? 우선시하는 거야. The elimination of waste 폐기물의 제거를 우선시하는 거야. 음, 폐기물의 제거를 우선시하는 거. via는 뭐야? 뭐뭐를 통해서. repair 수리랑 어, remanufacturing 그래서 재제조 다시 만드는 거야. 이거를 다시 망가진 거를 가져가서 다시 만드는 거. 새로 만드는 거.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폐기물의 제거를 우선시하는 것. 이게 주어네요. 주어 되게 길어요. 우선시하는 것이 create 만들어낸다. A different kind of demand. 그래서 또 다른 수요의 종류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깨닫는데 실패했어요. 그게 뭐야? Product as a service. 서비스라는 상품. 자, 요 얘기가 뭐냐? 지금 이렇게 폐기를 중심으로 한 얘기를 쭉 했잖아. 이 앞부분까지 읽어보면, 아, 폐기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네? 우리가 이걸 이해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런 과정을 지지했잖아. 이 사람들은, 어, 폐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 자, 요렇게 한 사람들이 이해를 못한 게 뭐냐? 자, 폐기를 계속 돌려서 수요를 창출하는 이게 아니라 폐기를 없애는 거야. 폐기의 제거라는 건 폐기를 안 하게 만든다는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폐기를 안 하게 만드냐면 수리를 시키거나 재제조를 시키는 거야.
엄마가 그런 얘기 할 때 있어. 뭐 냄비라든가 이런 거, 뭐 아니면 그릇 같은 거. 아, 요 부분만 밑에 것만 바꾸면 좋은데 이거 뭐 뚜껑 뚜껑 때문에 뭐 뚜껑이 망가졌어. 보통 뚜껑이 많이 망가지거든. 가정집 그러니까 엄마가 쓰는 거. 뭐 엄마가 막 아까워하지. 락앤락 같은 거. 아, 뚜껑만 바꾸면 되는데 밑에 건 멀쩡한데. 자, 이 사람 얘기는 뭐냐면 그러면 락앤락을 또 사야겠죠. 엄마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제 수요가 느는 건 사실이야. 근데 이 사람 얘기는 뭐냐면 폐기를 못하게 하는 거죠. 이를테면 뭐를 해? 어, 그거 우리가 수리해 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재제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위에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한 거냐면 아니, 그럼 수요가 안 생긴 거잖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요거 자체가 뭐야? 새로운 수요라는 거야. 뭐? 서비스. 제품만 팔아먹는다고 되냐? 서비스도 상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지금은 두 가지 다 하고 있는 거야. 보통 보면 전자제품 뭐라 그래? 서비스 올 때 옛날에는 다 무상이었거든요. 지금은 와서 다 돈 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하나의 서비스로 파는 거죠. Through this setup. 그래서 이러한 setup, 구조예요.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company, 그래서 회사들은요, 기업들은 simply 음, 단지 리스 빌려주는 거예요. 임대를 합니다. lease out이야. 임대해 주는 겁니다. 제품을. 이게 맞는 얘기지. 근데 이 제품들이 어떤 거야? They were once 한때 were sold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들이 어떻게 했던 거였죠? 팔렸었던. Directly 직접적으로 to the consumer 그래서 소비자에게 직접적으로 팔렸었던 이러한 제품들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임대하는 거야. 지금 약간 서비스 뭐 많이 하는 거야. 쿠쿠 뭐 이런 거 뭐 뭐죠? 이런 것들은 다 우리 정수기 대부분 사서 먹는 사서 가진 사람 별로 없잖아. 대부분 임대죠. 비데 이런 거 거의 다 임대지. 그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빌려 쓰네 이런 생각 안 하잖아. 난 제품을 샀어. 근데 이제 이거를 서비스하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거 바꿔주세요. 이런 거 다 하는 거잖아요. 자, with this transition. 자, 이러한 이전이야. 뭐의 이전이야? 소유권의 이전으로 회사들은 유지하는 겁니다. 뭐를요? 수익을 유지해요. by 뭐뭐 함으로써 제공함으로써. 자, 뭐를 제공합니까? 유지와 유지, maintenance, 유지를. 그러니까 맨날 와가지고 봐주니까 정수기 이런 거 필터도 우리 안 간지 오래됐잖아요. And 수리 서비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유지와 수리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윤을 창출하는 거고 이윤을 유지하고 and 그리고 are encouraged 그래서 장려되어집니다. 자, 얘가 어디 걸렸나 보셔야 돼요. are encouraged 자, 뭐뭐 하도록 to develop 개발하도록 long lasting 더 오래 유지되는 제품들을 개발하도록 장려돼. 그러니까 누구야? 이 회사들이 첫 번째 이익을 유지하고요. 이 회사들이 are encouraged 독려돼. 자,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때? 소유권 삼 년 정도 저희한테 임대해서 쓰시면 삼 년 후에는 소유권 넘겨드려요. 보통 정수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삼 년 동안은 얘가 망가지면 되게 곤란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전보다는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게 맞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래 가는 제품을 만들게 그렇게 되고 어쨌든 바로 얘한테 준 게 아니라 유지시키고 수리 서비스 하면서 계속 어떻게 돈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제품을 판 거에 대해서 오히려 수익은 더 많이 나는 거야. 자, 그렇게 하면서 이 서비스라는 것도 하나의 상품으로 같이 끼워서 팔고 있다. 자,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가 됐다는 거야? 이 물건이 어느 정도 됐을 때 망가져야 내 제품을 살 거 아니야? 요런 구조가 원래 이게 전통적인 traditional한 이코노미에서 얘기했던 방법이라는 거야. 자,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몰랐던 것은 무엇이다? 폐기를 제거함으로써, 즉 어떤 식으로 수리나 재제조를 시킴으로써 하나의 수리 이거를 서비스로 제품화 시켰다라는 거야. 제품이 되는 거고 그래서 수요가 창출이 된 거지. 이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러한 수익 구조를 어 그 뭐죠? 그 수 저기 아니 소유권의 이전이라고 얘기한 거야. 자, 소유권 이전이라는 수익 모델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기업은 뭐를 한다라는 거야? 수익을 유지하고요. 이때 들어가는 건 뭐야? 유지, 수리, 서비스인 거야. 이게 하나의 제품인 거지. 수익을 유지하고 두 번째는 뭐가 된다? 첫 번째 수익을 유지하고 두 번째는 오래 지속되는 제품을 만들게 되었다. 자, 결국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수요를 창출하는 어떤 수익 구조의 방식이 전환되었다. 폐기물을 만들어내는 그 소비에서 뭐가 됐다는 거야? 지속 가능한 서비스로 서비스를 상품화시키는 것으로 전환되어져 왔습니다. 이런 표현이죠. 자, 그래서 뭐가 됐냐면 이 폐기라는 것이 여기는 동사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사적으로 여겨져 왔는데 이거는 있을 수밖에 없어. necessary driver였다라는 거야, 예전에는. 자, 그리고 뭐가 됐냐면 판매라는 것이 결국에 뭐야? 공급되는 제품의 양과 연결되어져 있어. 그래서 be tied to. 그죠? 자, 근데 그것은 결국에 뭐다? 굉장히 직접적으로 의존하고 있는데 제품의 수요가 늘어야지만 된다. 이거라. 제품의 수요가 생겨야지 내 제품이 팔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공급해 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제품의 수요가 있어야 돼. 그래야 공급이 늘어나. 이렇게 했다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애초에 어떻게 성장을 했냐 하면 제품이 폐기되어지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해야 돼. 그래야지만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유지될 수 있어. 우리의 수요가 유지되려면 제품은 언젠가 망가져야 돼. 자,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는 많은 전략들이 포함되어져 있었어요. 아예 제품의 단계나 사용 부분에서 디자인을 하는 데부터 뭐가? 폐기가 불가피하도록. 그죠?
자, 그래서 뭐가 있다는 거야? 노후화되게 하거나 뭐 접근을 제한시키거나 싸구려 제품을 쓰거나. 자, 그래 이 모든 전략들이 뭐를 하게 만들었냐 하면 결국에는 뭐를 하게 만들었다? Replacement를 발달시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대체를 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육 번 문장이 그래서 삽입으로 나온 거예요. 육 번 문장에서 위치가 바뀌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게 있었다. 이 사람들은 예전에 뭐가 됐다? 아, 수요를 불러 일으키려면 뭐가 돼야 돼? 폐기가 꼭 있어야 돼. 라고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게 있었어. 그게 뭐냐? 폐기를 제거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 근데 어떻게 우선시할 수 있어? 초딩아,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앉아. 자, 수리 꺼내지 마. 시끄러. 자, 수리나 재제조를 통해 가지고 뭐를 내? 폐기물을 뭐 하는 거? 제거해야 돼. 자, 그것을 우선시하면 뭐가 생긴다는 거야? 다른 종류의 수요가 발생한다. 그래서 여기 빈칸도 되게 좋아요. 이게 삽입 문제로 나오는데 여기 내용이 되게 좋아. 왜냐면 이 사람이 지향하는 건 이게 뭐냐면 폐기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야. 수리를 해주거나 재제조를 하면 오히려 폐기물은 어떻게 돼요? 줄어들지. 자, 이것을 우선시하면 어떻게 돼? 다른 종류의 수요가 창출이 돼. 그러니까 이거는 빈칸이면서 약간 주제문이기 때문에 어, 서술형 써도 괜찮아요. 어려운 단어는 없어요. 네. 서술형도 괜찮다. 자, 이게 결국에 서비스로서의 제품의 창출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결국에 우리한테 뭘 해주는 거야? 리스를 해주는 거야. 임대를 해주는 거야, 제품을. 그죠? 직접적으로 한때는 예전에는 직접적으로 팔았는데 이거는 간접적인 방식인 거지. 자, 그래서 이러한 전환이 있었다는 거야. 어, 수익 구조가 전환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사는 뭘 하게 됐다? 수익은 유지를 해요. 그지? 그거는 뭘 통해서? 유지 보수를 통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회사들이 또 어떻게 돼? 독려가 되는데, 자, 니네 이제 오래가는 제품, long lasting한 제품을 만들어 보자. 그래야지 우리가 임대를 주기가 편하지 않냐. 우리가 임대 주고 있는 동안 망가지면 우리가 바꿔줘야 하니까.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오래된 제품도 만들 수 있다. 얘는 수익 창출 패러다임이 전환됐다라는 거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예.